disappearance to so please come forward. Three adolescent vandals have been terrorizing the city of Lexington, Texas with horrific depictions of famine and the macabre. Nearby active officers may involve remote Modessa sheriffs investigating evidence authorities locally intercepted years ago the road animal dioramas composed of fox bones have appeared in the two cities yet their connection is unknown but not likely coincidentally. 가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전파는 엄청 장기적으로 했습니다. 코손가 네. 너무 빨리 올라와서 아, 다리를 빨리 다아야겠다 제가 컨테이너 가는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 잼 설치하다가. 네. 그리 누가 한명좀 봐줘야 되는데 어, 씨, 깼다. 간다. 진짜 애매한 곳에 있어, 을 <laughs> 어, 퓨즈 여기 이쪽에 있어요. 틈이 있는데. 작은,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야. 작은 집? 예, 네. 그쪽. 네, 어, 어디로 나올까, 지금. 젠이 안쪽에 있나? 안쪽에 있나? 이런 거좀 다가 나야겠다이거 한번 데손이가볍예 올라오려고 여기 그러면은 여기 철조망 쪽 한번 가다 코이 여기 따고 있어요. 코니, 코니 땄어요. 땄어요. 헐, 땄어요. 아, 코니를, 이건... 주... 코니를 썰어버려다소 아, 아. 잡았어요. 오케이. 와, 너무 좋다. 와, 코니가 이걸 바로 따버리네. 아, 와. 진짜. 와, 어비를 그냥 다 질러버리는구나. 예. 그러면은 여기 좀 봐주실 수 있나? 아... 저선 재보고 오르... 있습니다. 예, 네. 자물쇠랑 다 뚫렸어요. 그래가지고 아... 퓨즈 열렸다. 퓨즈 열렸어요. 저거. 아씨, 뭐지? 그럼 이거 어? 금방 가져오겠다. 어, 잠깐만, 아, 거기 아니 네. 이쪽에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그쪽으로. 빨리 교회 안? 교회 안? 어, 퓨즈 확인하고 있고. 일단 은 퓨즈는 열렸어요. 저 와이어 사이드로 갈것 같습니다. 어, 저기 칼 뽑고 있다, 저 새끼 저거. <laughs> 아나. 그래플 아무도 도와시수 없나? 아, 지겠다, 이거. 어, 와발로. 투 있습니다. 예할배 쪽. 하나도 드죠 네. 나간다. 지금 거기 펌프로 가고 있습니다. 예. 다시 아, 가야되겠다. 이고이고 어? 잡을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저거는 젠좀 바로 봐주실 까 어, 어 와이어도 있다 가요 와이어도 돼? 가는 중 철조망 저거 잠깐만 열려있는데? 철조망 쪽 가는 중 여기 있다. 여기 있습니다. 아트 잡았어요. 아하, 한명다 철조망 쪽 내려가야 돼요 지금. 아, 전방인 같다. 네, 전방 가 네, 전방. 지금 열려 있어요 저기. 누가 와 있다 는분아뭐더 빠르시구나. 뭐 네. 뚜껑이, 가는 중. 각요 아마 여기 문도 뚫었을지도 모릅니다. 좀. 물다 물 빠졌다, 물다 빠졌다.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다, 전젠 전 지키겠습니다. 네. 물 빠지고 있다. 아, 핸즈가, 핸즈가 젠 지키는 게 아쉽다. 제가 그냥... 어, 펌프에 박뀌겠습니다 우선은, 펌프 문도 지켜주니까. 핸즈는 푸즈도 봐야 돼갖고. 네. 젠 보는 게 낫습니다. 가는 중. 아, 멀다. 진짜 개멀다. 아, 이미 늦었나? 설마... 어, 아, 펌프, 펌프. 늦었다. 흠, 어, 늦었다. 아, 아 어저 이거... 다리 교체... 교대 중인데... 아... 아, 아까워라. <laughs> 제가 너무... 아... 아뭐 아까워. 보고 계셨습니까? 아그 스위치 쪽 보고 있었어요. 스위치 그 혹시 디액티베이트 아 맞다 그참 열렸지 아니 다 열렸습니다. 아 열렸습니다. 바보같이 왜그아 진짜 아 바보 같은 아 진짜 아